우리는 계속해서 아모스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세 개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메뚜기의 환상, 4절부터 6절까지는 불에 대한 환상, 7절부터 9절까지는 다림줄의 환상입니다. 우리는 이 환상들을 살펴보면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환상은 1절부터 3절까지 기록된 메뚜기 환상입니다. 먼저 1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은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에게 메뚜기 떼를 만드신 것을 보이셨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 백성은 이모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모작이란 1년에 두 번 서로 다른 작물을 재배하는 것입니다. 첫째 수확은 왕이 거두어 나라를 운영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둘째 수확은 백성의 생명과 직결된 양식이었습니다. 첫째 수확 이후 둘째 작물이 싹을 틔울 때 주님께서는 메뚜기 떼를 지으셨습니다. 메뚜기 떼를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3절 하반절에 보면 메뚜기가 땅의 모든 풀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메뚜기가 땅의 모든 풀을 먹어버렸다는 것은 그해 수확이 전혀 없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메뚜기의 환상이 무엇을 말씀합니까? 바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영적 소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로 해서 안 되니까 시청각 교육을 시켜주셨습니다. 직접 눈에 보여주셨습니다. 직접 눈에 보여주셨지만 이러한 재난이 나타났지만 이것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심판으로 깨달은 사람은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던 아모스 선지자만이 이 심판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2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아모스 선지자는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여기서 사해달라는 것은 무엇을 사해달라는 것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두고 이스라엘 백성이 깨닫지 못하니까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사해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3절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니라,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다는 것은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은 아닙니다. 심판을 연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에게 두 번째 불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4장 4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여기서 징벌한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리브입니다. 리브는 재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정에서 이스라엘 죄를 재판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벌로 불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 불의 심판이 임했는데 어땠습니까? 그 불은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를 다 태워버렸습니다. 이 심판이 얼마나 끔찍했을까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소유물들을 다 태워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깨닫지 못합니다. 이렇게 큰 재난이 임했지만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아모스 선지자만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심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다시 아모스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아모스 선지자는 제발 멈춰 주시옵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여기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미약하다는 것은 연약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서리이까라는 말은 죄악 가운데 넘어졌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죄악 가운데 우리는 넘어져 있을 수밖에 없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수 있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을 다시 한번 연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아모스 선지자의 기도로부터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죄를 선포했지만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의 죄의 용서도 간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더럽혀지게 되는 것을 보면 마땅히 아모스 선지자처럼 거룩한 분노를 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인간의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보면서 그 죄악을 관대하게 여기거나 무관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거기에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동시에 사람이 잘못된 길로 달려나가는 것 볼 때 아모스 선지자처럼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넘어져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믿음을 지키기 너무나 힘든 삶입니다. 너무나 어려운 현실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흔들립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 땅에서 인간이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경제적으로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잘못된 길로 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교회를 떠나 방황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모스 선지자처럼 잘못된 길로 갈 때 그것이 잘못된 길임을 알려줘야 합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을 책망하고 그들을 이끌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아모스 선지자처럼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자기 자신의 기쁨으로 달려가려고 하는 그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오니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7절에서 9절에서는 다림줄 환상이 나옵니다. 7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내게 보이신 것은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섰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이번에 아모스에게 보여준 환상은 다림줄입니다.
다림줄은 무엇일까요? 다림줄은 건물이 수직으로 잘 세워졌는지 측량하는 도구입니다. 다림줄로 건물이 수직으로 제대로 세워져 있는지 아니면 기울어져 있는지 측량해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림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측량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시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허물고 다시 세워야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대로 세워져 있지 않고 기울어 붕괴 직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림줄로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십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이삭의 산당들을 황폐화되며 이스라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올바로 서 있지 못하고 기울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심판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가지 환상, 메뚜기, 불, 다림줄 환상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림줄로 측량하십니다. 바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를 측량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앞에서 올곧게 서 있는지 기울여져 있는지를 보시는 것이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지 아니면 인간적인 중심으로 살아가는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배하는지 인간 중심으로 예배하는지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측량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인간의 시선에 내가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벗어난 우리 삶이 있다면 정직하게 나를 돌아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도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벌하시지만 그 가운데 아모스 선지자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을 멈추셨습니다. 이 중보자의 사역은 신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했지만 우리의 중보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죄인되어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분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위에서 오늘도 구원한 자기 백성들을 위해 중보하십니다. 여전히 우리를 붙잡아 주시죠. 죄악된 길로 갈지라도 우리를 다시 붙잡아 하나님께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우리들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중보하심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휩쓸려 떠나가 버리지 않고 오늘 다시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중보자의 은혜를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죄악된 세상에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잃어가시는 영혼들을 바라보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은혜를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세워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